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20장 묵상입니다. 아람왕 벤하닷이 32명의 왕들과 함께 기병대와 병거부대를 이끌고 사마리아를 포위 공격했습니다. 왕 32명이라는 것은 아람의 각 부족 족장들 혹은 봉신국의 왕들을 가리킵니다. 아람은 이렇게 총력을 기울여 사마리아를 공격해왔습니다. 사신이 오가면서 주고받는 대화를 살펴볼 때 이스라엘은 아람에 대항할 만한 힘이 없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은 아람 왕에게 머리를 조아리며 위기를 넘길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아람 왕이 사마리아 성 안으로 들어와 왕실과 신하들의 집까지 수색해서 원하는 것을 가져가겠다고 하자 이스라엘 왕과 신하들은 결사항전을 결의하면서 강력하게 대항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과 아람 사이에 전쟁이 불가피하게 되었습니다. 아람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은 아합에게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아합이 지금까지 하나님을 거역했음에도 하나님은 그에게 승리를 약속해 주시고 전투 방법까지 알려주셨습니다. 선지자의 예언을 따라 행동한 이스라엘 왕은 아람을 이기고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아람 왕은 강력한 군사력을 믿고 자만하고 방심했습니다. 대낮부터 부하들과 더불어 술에 취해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선지자의 예언을 따라 기습부대를 구성해 순식간에 아람 군대를 제압했습니다. 군사력에 의존한 아람은 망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 이스라엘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선지자는 아합이 승리한 후 찾아와 다음에 아람이 다시 공격할 것이니 힘을 기르며 준비하라고 했습니다. 한편 벤하닷의 신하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산의 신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평지에서는 능력을 발휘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다시 전쟁을 준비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패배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헛된 전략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천지의 창조자이시며 역사의 주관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아람은 다음에 아벡을 침공합니다. 이스라엘은 군사력에 있어서 아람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약했으나 선지자의 예언을 믿고 맞서 싸웠더니 결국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전술에 능하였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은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만군의 주이심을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들로 하여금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도록 하기 위한 뜻이었습니다.
아합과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아합은 승리에 도취해서 평화조약을 맺고 아람왕을 풀어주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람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게 해주신 이유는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심을 알고 교만한 벤하닷을 심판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승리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자신의 힘으로 승리했다고 여기며 대적 벤하닷을 제거하지 않고 살려주었습니다. 그는 그 대가로 자신의 생명을 잃게 됩니다. 아합은 선지자의 심판 예언을 듣고 진심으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거나 뉘우치기는커녕 오히려 화를 냈습니다. 결국 아합에 대한 선지자의 예언은 벤하닷과의 3차 전투에서 전사함으로써 성취되게 됩니다. 하나님이 승리를 주신 것을 잊고서 영적 대적과 타협하며 그 대적을 멸하지 않고 살려두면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여러분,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심판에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